갈등이 중국 내에서도 지금 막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실제로 격대 지정을 통해서 시진핑 다음이 후춘화로 이제 지정이 돼 있었는데 최근에 공식 석상에 나오고 있거든요.
어.
후춘화가. 이런 정황들이 나오는 거예요. 계속.
아.
트럼프 일기 때 국가안보 보좌관을 했던 그 마이클 플린이 시진핑이 위험하다, 실각된 것 같다. 중국이 청년 실업이 정말 심각합니다. 탕핑족 포함하면은 이게 46.5%라는 거예요. 부동산 금융 지원하고 주식시장 부양책을 쓰고 300조 이상은 쓰지 않았겠냐.
이번에 중국 경제 상황 좀 살펴보겠는데 며칠 전 10월 사중전회를 앞두고 베이다이허 비밀회의가 진행이 됐습니다. 일각에선 이 회의에서 시진핑의 권력과 관련된 논의가 있을 것이다 추측이 나오는데 최근 미국과 대만 언론까지 시진핑 실각설을 보도하고 있는 상황인데 해당 가설에 좀 신빙성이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이게 이제 최근에 나온 게 아니라 사실 작년에 뭐 재작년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근데 본격적으로 나온 건 작년부터죠. 근데 주로 이제 그게 나오는 게 유튜브나 뭐 인터넷 블로그 같은데 특히 이제 반중 성향을 좀 가진 사람들이 이제 많이 그런 얘기들을 했었죠. 근데 저는 그때는 보면서 아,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구나 하지만 대부분 무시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마이클 플린 그 트럼프 일기 때 국가안보 보좌관을 했던 그 마이클 플린이 이분 시진핑이 위험하다, 실각된 것 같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이게 이제 공중파에서도 보도가 되고 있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상당히 비중 있는 뉴스로 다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또 때 맞춰가지고 하필이면 그 장유샤하고의 갈등이 그 중국 내에서도 지금 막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때도 <laughs> 그러면서 뭐 심지어는 그 중국의 그 군사 언론 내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국방일보 같은 경우는 사실 군대 내에서만 보지만 중국의 군사 언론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파급력이 있는데 거기서도 뭐 공산당은 개인의 결정이 아니라 집단 지도 체제를 따라야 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사설로 나오고 막 이럴 정도니까 이거 진짜로 시진핑에 대한 그 본격적인 반발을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까지 지금 실각설의 비중을 더 크게 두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은 그 중국에 대해서 얘기하면 중국 전문가들도 다 그래요. 그러니까 정보가 상당히 제한적이어서 그 정확한 건 알기 어렵다. 그리고 중국 드러나는 여러 가지 정황 증거를 보고 그동안 자기가 쭉 연구했던 그 한 뭐 <clears throat> 10년, 20년 연구했던 거에 쭉 맞춰서 봤을 때 아, 이런 정황이면 이럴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하는 건데 이번에 저도 이렇게 중국 전문가들하고도 좀 얘기를 해봤는데 실각설이 이렇게 나오는 것 자체가 과거에 비해서는 이거 진짜 좀 혹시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정도 얘기하는 사람은 있어도 아, 이거 확실하게 실각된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사실 주변에서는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뭐 그렇게 그냥 어설프게 <laughs> 아는 사람은 아니고 나름대로 중국에 대해서 중국 안에 네트워크도 있고 이런 사람들인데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 하나 또 미국에 상당히 그 보수적인 연구기관이 있어요. 제임스타운 재단이라고, 그게 워싱턴 DC에 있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실각 가능성은 낮지만 안보 정책 추진력이 약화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안보 정책이 뭐냐면 저 대만 문제나 남중국해 이런 문제들이죠. 여기서의 시진핑의 어떤 그동안에 있었던 일방주의적 정책은 조금 제동이 걸릴 가능성이 있다. 이게 그 제임스타운 재단의 그 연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상당히 그 보수 성향의 연구기관이어서 중국에 대해서 그렇게 고운 시선을 보내는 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실각 가능성을 낮게 평가하고 있어요. 대만에서도 얼마 전에 대만 그 총리 산하 기관에서도 실각 가능성은 조금 회의적으로 나온 그 보고서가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실각 가능성 자체를 맞추는 건데 진짜로 근데 뭔가 그 내부에 문제가 있었고 시진핑이 과거에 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내부에서 불만들이 들어오는 거를 보면서 정책을 갖다가 조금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 추진력이 약화된 거 아니냐 이런 정도까지는 충분히 얘기할 수는 있죠. 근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실각을 하건 어떻게 되든 간에 갑작스럽게 쿠데타를 통해서 시진핑을 끌어내릴 가능성은 사실상 그거는 정말 굉장히 낮은 가능성으로 보고요. 실각을 한다 하더라도 임기를 마친 다음에 영구 집권을 안 하고 이제 물러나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중국 공산당이라는 것 자체가 공산당의 권위가 무너지면 안 되거든요. 근데 시진핑을 그런 식으로 끌어내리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끌어내리는 게 공산당에도 큰 문제 없이 시진핑을 이제 물러나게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거기 때문에 반대파에서 설령 실각을 시킨다 하더라도 그런 식의 극단적인 형태로는 안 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을 봐야 돼요.
네.
그러면은 시진핑이 만약에 이제 물러난다고 하면은 누가 되느냐. 요새 이제 얘기 제일 많이 나오는 건 후춘화죠. 네, 아무래도 이제 실제로 격대 지정을 통해서 시진핑 다음이 후춘화로 이제 지정이 돼 있었는데 이제 시진핑이 그걸 무시하고서 후춘화, 그러니까 말하자면 폐 황태자 같은 거죠.
네.
그러면은 정치사에서 못 나오는 건데 최근에 공식 석상에 나오고 있거든요, 후춘화가. 예, 이런 정황들이 나오는 거예요, 계속.
아.
예, 그 다음에 왜 장유샤가 그때 시진핑이 그 전인대에서 나가는데 장유샤가 등을 돌리는 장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크게 보도가 됐었고 시진핑의 측근이라고 군에다가 집어넣은 허웨이동하고 마오화가 사실상 군에서 축출이 된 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정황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이제 그거는 정황이 그렇다 하더라도 그걸 실각까지 연결시키기엔 좀 무리라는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제 원로들의 집단 지도 체제 하에서 공청단 계열이 이제 집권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만약에 시진핑이 이제 물러난다면은. 그럴 경우에는 후춘화 뭐 아니면 또 얘기 나오는 것 중에 이제 왕양이라는 사람도 있고 한데 이제 후춘화가 지금 제일 많이 나오고 있고요, 얘기가.
근데 그럼 온건파가 나오면은 정책 기조가 바뀔 거냐? 별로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마일드하게 바뀔 수는 있는데 조금은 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시진핑하고 완전히 다른 형태의 시장을 완전히 개방한다든지 완전한 자본주의 사회로 간다든지 이런 거는 아닐 거라는 거거든요. 지금의 체제는 유지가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는 아마 중국 전문가들도 그렇고 정부에서도 그렇고 아마 많이 논의가 되고 있을 거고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가능성, 시진핑이 이제 영구 집권을 가능성하고 아니면 다음번에 이제 물러나면서 후춘화로 뭐 후춘화가 되든 누가 되든 간에 잠깐 바뀌게 되는 이 가능성을 두고 연구를 하는데, 근데 그렇게 극단적인 변화의 가능성에 대해서는 상당히 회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 시진핑 실각설이 장기화되는 배경에는 이 경제 위기가 자리하고 있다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네, 그렇죠.
시진핑 집권 이후 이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꾸준히 둔화가 됐는데 지금 중국 경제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가요?
사실 이게 올해 얘기가 아니라 뭐 미중 관세 이런 문제를 떠나서 한 벌써 몇 년 됐죠. 한 2, 3년 전부터 중국 경제가 어렵다는 얘기는 계속 나옵니다. 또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야, 내가 중국 가봤던데 뭐 활발하던데, 아이고, 그거는 그 지역 얘기고 <laughs> 중국 전체 통계를 봤을 때는 중국이 상당히 지금 경기가 어려워진 거는 맞고요. 특히 가장 이제 심각한 게 청년 실업입니다. 이 중국이 사실은 청년 실업률이 하도 높게 나오니까 그때 언제냐면은 이게 23년이죠. 23년에 그 중국의 청년 실업률이 이제 그 당시에 나왔던 게 뭐 19.6%로 발표를 했는데 그때 이제 베이징 대학의 장단단 교수라는 분이 이게 탕핑족이나 이런 걸 갖다가 전부 다 노동시장에서 제외하고 나머지만 가지고서 이제 한 거고 그 탕핑족 포함하면은 이게 46.5%라는 거예요. 근데 ILO에서 그 실업을 기준을 매길 때 일주일에 1시간 일하면은 고용이거든요. 근데 중국에서 요새 보면 gig worker들 많잖아요.
네.
배달하고 뭐 이러면서 일주일에 한두 시간 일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 다 포함했을 때 실업률이 46.5%라 그러면요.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진 정규직을 가진 사람은 20% 미만일 가능성도 많다. 심지어는 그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중국이 청년 실업이 정말 심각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게 2023년에 그러고 나서 더 이상 통계 발표를 안 하다가 갑자기 2024년 12월에 통계 뭐 방식을 바꿨대요. 근데 어떻게 바꿨는지 설명은 별로 없으면서 12월 달에 갑자기 청년 실업률이 14%대로 떨어졌다. 이거를 과연 믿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뭘 어떤 기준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잠깐 청년 실업률이 실제로 지금 보면은 뭐 아무리 못 잡아도 60에서 70%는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청년 실업률이 상당히 요새 보면 전 세계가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 그래도 이렇게까지 높진 않죠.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중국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여기다가 작년에 그래가지고 하도 이제 힘드니까 중국에서 세 차례 대규모 부양책을 냈어요.
맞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작년 9월부터 10월 사이에 이때 들어간 돈이 처음에 이제 1차 9월 24일에 나와서 이때 중국 금융 쪽에서 제시를 해가지고 뭐 통화 정책을 완화하고 부동산 금융 지원하고 주식시장 부양책을 쓰고 이러면서 쓴 돈이 190조 원입니다. 이때 발표한 게. 그다음에 이게 9월 24일이고요. 그다음 10월 8일에는 얼마를 또 얘기를 했냐면은 이게 약 36조 원.
음.
아까보다는 상당히 작죠. 190조 원에 비해서 36조 원이면은 굉장히 적은 액수로 보이지만 과연 36조 원이라는 게 적은 액수냐? 이거는 38조 원. 네, 이거는 이제 지방정부 부채 해소하고 지방 인프라 확충 뭐 이런 거에 관련된 돈을 쓰고요. 그다음에 그리고 4일 후에 이제 3차로 중국 재정부에서 액수를 정확하게 밝히지는 않았는데 역주기 조절 정책 그래가지고 이게 역주기 조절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아질 때는 이걸 이제 좀 끌어올리고 경기가 너무 과열되면 낮춘다. 이게 요 말을 중국식 표현으로 역주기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하면 경기 순환 경기 뭐라 그러죠?
어. 아.
안정화 정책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네, 네, 네.
근데 중국에서는 이걸 역주기 조절 정책이라고 불러요. 그래가지고 이런 걸 한다. 근데 여기서는 구체적인 액수는 발표를 안 했는데 대충 얘기 들어보면 한 300조 이상은 쓰지 않았겠냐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앞에 이 처음에 이제 9월 24일에 나온 것만 해도 190조 원이니까 이렇게 이제 되는데 이래가지고 증시는 좀 올라갔어요. 근데 그런 다음에 가지고 그때 제가 이 얘기를 보고 중국이 지금 현재 상황이 일시적인 유동성 부족인 거냐 아니면 전반적인 경제의 효율성이라든지 아니면 나라 전체를 이끌고 나갈 만한 동력이 부족한 거냐. 이게 일시적인 유동성 부족이라면요. 이렇게 돈 푸는 건 효과가 있습니다. 어떤 금융위기가 순간적으로 왔다든지 이럴 때는 이런 거 가능한데 중국은 사실 그런 상황은 아니어서 저는 요거를 갖다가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질 않았고 저뿐만 아니라 이 당시에 외신에서도 대부분 이거를 좀 부정적으로 봤었죠.
네, 네.
그런데 어쨌든 증시는 부양이 됐고요. 그 증시가 부양된 게 뭐 등락은 조금 있지만 그래도 그 정도 선은 유지는 되고는 있습니다. 더 치고 올라가지는 못했고. 근데 이거 이후로 뭐 경기가 활성화되고 내수가 진작이 되고 뭐 이랬다 그러면은 이게 뭐 신고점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는 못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또 트럼프라는 큰 그 관세라는 아주 큰 변수를 만나게 됐고 지금 뭐 관세는 지금 중국하고는 또 한 번 유예가 됐죠. 그러니까 중국도 상당히 버티는 힘이 세기 때문에 미국도 함부로는 못 건드리지만 계속 이제 유예가 되면서 불확실성은 누적이 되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중국이 내수 부양책을 더 쓰기가 어려운 게 중국도 지금 GDP 대비 부채 비율이 중앙정부만 해도 70% 가까이 되거든요.
어.
근데 GDP 대비 부채 비율 아까 뭐 다른 나라 뭐 이탈리아 140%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거 절반밖에 안 되네 그러는데 이 문제는 뭐냐면요. 지방정부 부채를 뺀 거예요. 근데 지방정부 부채에 대해서 뭐 중국 당국에서는 뭐 GDP 대비로 봤을 때 30, 40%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만 해도 100%가 넘긴 하지만 그거 곧이곧대로 믿는 사람은 거의 없고요. 그 LGFV라 그래가지고 Local Government Financial Vehicle 그래서 그 중국 지방정부에서 운영하는 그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것들은 정말로 이게 블랙박스예요. 정말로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를 모르는데 그 부채를 전에 보면은 뭐 컨설팅 회사 맥킨지나 보스턴 컨설팅 같은 데서도 거기에 대해서 추정을 하는데 그게 아마 GDP의 한 거의 100%를 넘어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럼 합치면 170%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170%가 된다는 거는요. 지금 그리스나 이탈리아보다 훨씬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중국은 그래도 약간 이게 통제 경제고 뭐 그런 부채들이 그렇게 나라 경제를 무너뜨릴 정도의 디폴트로 갈 정도의 위험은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서 더 부양책을 써서 그러니까 정부가 재정 적자를 더 내서 부양책을 더 쓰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지금 중국도 이런 고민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물론 중국이 그렇다고 해서 경제가 정말로 뭐 순식간에 무너질 거냐 그럴 리는 없죠. 왜냐하면 중국 정도 되는 이런 큰 나라고 저렇게 제조업 경쟁력을 갖춘 나라가 그렇게 순식간에 무너질 리는 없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좋아질 가능성보다는 좀 안 좋은 요소들이 더 눈에 많이 보이는 거예요. 더군다나 중국은 소득이 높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 완전히 선진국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고령화가 빠르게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령화가 다가온 나라들 과거에는 보면 선진국이 돼야지 이제 고령화가 된다 그러는데 중국은 아직 선진국에 진입하지 못한 상태에서 또 고령화가 빠르게 다가오고 있고 그러면은 거기서 발생하는 거는 또 재정 문제가 발생해요.
그렇죠.
재정이 더 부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합적인 거를 봤을 때 중국 경제가 좀 이렇게 지금 현재 상태에서도 청년 실업이 굉장히 높고 이렇게 답답한 상황인데 여기에 뭔가 희망이 보여야 되는데 이게 희망보다는 그러니까 희망적인 것도 있기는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대표적으로 중국에서 막 정부에서 프로젝트 돈을 막 투입해가지고 AI 같은 딥시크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성과를 냈고 뭐 양자 컴퓨터라든지 아니면 우주항공에서 이런 거 보면 정말 중국이 아주 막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이런 성과를 내고는 있는데 그게 과연 민간으로 파급이 되면서 정말로 내수를 진작하고 이 경제를 갖다 이끌고 나가는 힘이 되고 있느냐 할 때 보면은 그 힘이 조금 약간 약하다는 거예요. 없는 건 아니지만 그게 조금 약하고 그거보다는 부정적인 면이 더 많이 보인다. 그리고 청년들이 또 상당히 그 불만을 가지는 층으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사회에서 그러니까 저도 뭐 청년들이 어느 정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좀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러다 보니까 시진핑의 지도력에도 좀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냐. 공산당에서도 아, 지금 시진핑의 경제 정책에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과거에 이제 시진핑이 그 집권하고 나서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뭐 타락한 자본주의 뭐 이런 얘기들을 몇 번 했어요. 그리고 중국식 그 경제 성장 모델 이러면서 뭐 반도체, AI, 뭐 정말 양자 컴퓨터 뭐 이런 식으로 좀 우주항공 막 굵직굵직한 것들을 갖다가 많이 내세웠고 또 실제로 거기서 성과가 난 것도 맞지만 그러면서 다른 쪽에서는 뭔가 이제 비효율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또 뭐 부동산이나 사교육이라는 게 상당히 그 부정적인 면도 많지만 그렇다 그래서 그걸 일시적으로 완전히 규제해 버리는 거는 좀 너무 성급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다른 나라도 그래요. 사교육 시장을 완전히 없애버리면은요, 청년 실업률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산도 조절이 필요했죠. 거품이 너무 커진 건 맞았거든요. 그래서 조절이 필요했는데 그래도 그걸 하는 과정에서 너무 빠르게 한 게 아니냐. 안 그래도 경기가 이렇게 후퇴하는 와중에 그러한 것들을 갖다가 너무 이제 극단적으로 좀 밀어붙인 것이 아니냐. 또 이런 비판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진핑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는 중국 내에서도 좀 불만이 나오는 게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나타나면서 이번에 그 시진핑 실각설까지 연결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니까 이 공급 과잉 이게 상당히 심각하다라고 하더라고요. 뭐 전통 제조업뿐만 아니라 뭐 전기차, 태양광, 신산업까지 이 공급 과잉이 누적되고 있는데 이러면서 또 뭐 최근에는 중국 배달 앱들의 뭐 출혈 경쟁 이런 것들이 심해가지고 음식값과 이 배송료를 모두 없앤 영원 배달까지 뭐 등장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 과도한 이 공급 과잉, 뭐 구조조정 결과 무엇일까요?
요거는 이제 민간에서 자체적으로 싸운 건데 우리나라에서도 왜 뭐 배달의 민족하고 쿠팡하고 싸우고 <laughs> 서로 손해보면서 출혈 경쟁을 한 적이 있고 뭐 이렇게 되는데 지금 현재 중국이 좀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이거 10년 전에 한번 시작이 됐어요. 네, 그때 알리바바가 어러머를 인수를 하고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메이탄이 있었는데 그 메이탄이 다중댐핑을 이제 인수를 하면서 둘이 그러면서 이제 막 싸우다가 여러 군데 싸우다가 이제 딱 이 두 개가 남으면서 말하자면 약간 소강 상태가 된 거죠. 출혈 경쟁이 이제 좀 잦아들었었어요. 10년 동안. 근데 이번에 이제 징둥이 들어오게 됐어요. <laughs> 징둥 JD.com에서 배달 시장으로 들어오는데 그러면서 3파전이 되면서 이제 출혈 경쟁이 아주 심각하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메이탄에서는 음료, 영원 음료. 알리바바에서는 18위안을 결제하는데 18위안을 할인해 준다. 그러니까 자기네가 심지어는 음식을 갖다가 배달시켰는데 배달료 무료가 아니라 음식값도 내줄게 이런 것들이 나온 거예요. 저 같아서 열심히 <laughs> 먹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겠네요, 진짜.
아, 이게 당연히 <laughs> 그러겠죠. 뭐 25위안 결제 시 24위안을 할인해 준다.
이야.
아, 이러면은 정말 소비자 입장에서는 엄청난 혜택이죠.
아마 저는 한동안 배달 음식만 먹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이게 이랬는데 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가 가장 큰 거는 이게 배달 자체 시장에 선점을 해서 상대방을 밀어내고 이제 다시 자기가 전체 시장을 갖겠다 이런 그 배달 시장 자체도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어러머는 알리바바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 징둥도 보면 뒤에 JD.com이 있고 해서 이게 이커머스 기업들이에요. 그러니까 배달 시장을 자기네가 장악을 해서 상대방을 몰아내고 나면은 그 배달 시장의 소비자들을 자기네 그 이커머스 그 소비자로다가 끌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손실을 좀 보고서 그 다음에 그 이후에도 단 처음에 출혈 경쟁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약간씩 손해를 보더라도 이 소비자들이 자기네 쇼핑몰을 이용해 주는 걸로 인해서 이익 보는 게 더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장을 레버리지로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엄청난 출혈 경쟁이 들어와요. 근데 세 기업 다 지금 자금력도 풍부해요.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해보자 이런 거고 소비자들은 거기서 상당한 혜택을 본 거는 맞는데 이러다 보니까 중국에서 이제 정부에서 야 이거 니네 너무하잖아. 그래서 중국 이제 시장 <laughs> 규제 감독기관이 있어요. 어디냐면 국가시장감독관리총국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지난 7월 18일에 다 불렀어요. 어러머하고 메이탄하고 징둥을 불러가지고 공정한 경쟁을 해라. 더 이상 출혈 경쟁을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셋 다 그래가지고 7월 달에 더 이상 출혈 경쟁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아마 또 뭐 뒤로 좀 할 수는 있는데 일단은 아까 말한 식의 극단적인 출혈 경쟁은 지금 잠깐 멈춘 상태입니다. 그리고 가고 있는데 이게 세 개의 기업이 동시에 세 개의 배달앱이 계속 유지가 될지 그중에 하나가 뭐 물러날지 이거는 뭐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그 더 뭐라 그럴까 이거 시장 경쟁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이익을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소비자 입장에서야 이걸 즐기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기업이 정말로 어느 한 기업이 발을 뺀다 그러면은 뭐 그거는 그 중에서 가장 소비자의 선택을 받지 못한 데가 빠지는 거거든요. 굉장히 잔인하게 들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뭐 이건 시장에서 그 경쟁을 통해서 그렇게 결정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러고 나면은 시장이 이제 또 다시 좀 평온해지고서 일상적인 시장이 되는데 여기서 이게 끝난 게 끝난 게 아닌 건 게 언제든지 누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아.
네, 해외 기업이 뭐 이제 중국 상황을 보면 해외 기업이 들어오기는 어렵지만 또 누군가가 또 들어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요, 가격을 하나를 몰아낸다 해도 크게 못 올려요. 이거 경제학에서 limit pricing이라 그래요.
네.
자기 스스로 가격을 제한하는 거죠. 그러니까 설령 독점 기업이 된다 그래도 가격을 그렇게 마음대로 못 올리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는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혜택을 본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쟁은 저는 그냥 아 이런 식의 경쟁이 있었구나라고 봐야지 이걸 뭐 꼭 같이 판단을 해서 이게 뭐 좋으냐 나쁘냐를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